저희 아, 지금 이 서울에 또 서울에서 운영하는 학교의 선생님과 아이들을 대신해서 감사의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이 지금 수도 원과 학교는 2 0 1 0년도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이 학교가 운영되서20 이째들이이 학교의 수업을 진행했을 때 147명의 학생을 시작으로 저희가 운영이 됐습니다. 계속있는나타나서메시지하고이냐대님마장당176개씩시거든요.시금은이제2025년2026학년도에는876명으로늘어났습니다.장마고인리,다문리,동아시리지연낭바래장당당들이176개로딱했다고굉장합니다. 876명의아이들주변은 이 다른 수도원에서 온 사미스님들도 계시고요. 예, 또는, 예, 부모가 없는 아이들도 있고, 음. 아들도 음. 있어요. 약로 나약 롯이자이 주변의 다섯 마을에서 학생들을 이곳으로 모은 사람. 마티자 마티냐 시아마알스아 선생님과 교직원 수는 15명. C자리 예. A 예. G 예. G A. 그 우리로 치면 유치원 과정부터 8학년까지 그러니까 중학교 과정까지 이렇게 네. 가지 오, 가로 G11D에 등장해 봐요. 이 아니라 얘지 작년에는 12학년까지 그러니까 고등학교 과정도 또 짬아니 필요 아 와인에 체계간 조정이나 이나 등장진의 계획 세다 필 등장해 봐요. 여기서 이제 우리 조금 다른 건 우리 한국에서 시험이 거든요 그러니 학교에서 공부를 잘 하고 실업을 합격한 아이들은 또더위협가지으로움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로내 아니 나비이이 위해 그냥 리나이 위해 학야이이야자지주지시 지금 나라의 상황에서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을 위한 지원이 좀 쪽한데 무엇이 더이